네, 안녕하세요. 복싱 세계 챔피언 최현미입니다. 네, 저는 현재 WBA 슈퍼페더급 챔피언이고요. 네, 제가 사복을 입어서 못 알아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옆에 벨트를 뒀습니다. 지금 현재 저는 이 벨트가 세계 챔피언 벨트가 3개가 있고요. 원래는 페더급에서 세계 챔피언 7차 방어전까지 성공을 하고 그래서 한 체급을 다시 올려서 다시 챔피언 벨트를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총 합의 14차 방어에 성공을 했고요. 제가 복싱을 시작한 지는 벌써 20년이 되었는데요. 네, 20년 무패입니다. 네, 제 자랑하려니까 조금 오글거리는데 그냥 제 속이니까 제가 거짓말하는 건 아니니까 네, 그냥 그렇구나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선 이유는 제가 유튜브 채널을 오픈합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을 오픈하게 된 계기는 어떤 식으로 운동을 하고 있는지, 세계 챔피언은 어떤 운동을 통해서 방어전을 치러 나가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요. 네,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채널을 오픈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제가 복싱 선수다 보니까 첫 번째는 복싱 관련해서 많이 다룰 거고요. 아무래도 또 운동선수이다 보니까 많은 운동에 관련한 영상들이 많이 올라갈 거예요. 20년 동안 복싱만 해왔잖아요. 그래서 다른 스포츠들 경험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뿐만이 아니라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께서 정말 한 번쯤 체험해보고 싶었던 스포츠가 있었거나 그런 종목들이 있었으면 예. 그래서 아무래도 운동 관련해서 정말 많이 다룰 거고요.
또 세 번째로는 아무래도 복싱 하면은 또 다이어트가 빠질 수 없고 요즘 또 다이어트 안 하시는 분들도 없으시잖아요. 지금 또 여름이기도 하고, 근데 저는 어차피 또 체급 운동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마 묻어나갈 것 같아요. 운동을 하면 살은 빠지기 때문에 뭐 이렇게 딱 잘라서 분리해서 말씀드리기보다는 그게 다 어우러져서 영상이 올라갈 것 같고요. 세 번째, 네 번째, 이제 숫자도 헷갈리네요. 네 번째로는 지금까지 미국 에이전시랑 계약을 해서 미국에서 트레이닝을 받고 시합할 한 선수들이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마 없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첫 스타트를 하고 있다 보니까
현재 미국의 유명 프로모터 회사와 미국 데뷔전을 준비 중이다.
복싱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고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잘라줘. 정말 해외 진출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복싱 선수라고 하면은 미국 무대, 정말 그 큰 무대에서 라스베이거스, LA, 뉴욕 이 세 곳에서 정말 빅 시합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이 해외에 진출하는데 조금 더 빠르게 시행착오 없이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조금 다뤄보려고 합니다. 제가 저 최현미, 복싱 선수, 운동선수가 아닌 저 최현미는 어떻게, 어떤 삶을, 어떤 삶? 너무 거창하게 말씀드렸는데요. 그냥 <laughs> 뭐하고 사는지, 정말 소소한 일상에 관해서 또 조금 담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아마 10년 전 제가 20살 때 무한도전에 일본 선수 쭈바사 선수와 방어전을 치렀던 그 경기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지금도 그 10년 전 무한도전 때문에 저를 알아보신 분들도 많이 계셔서 아직도 제가 사랑을 받고 있는구나 느낄 때도 많이 있거든요. 그 10년 전의 최현미가 아직도 세계 챔피언 자리에 있고요. 아직 12년 동안 세계 챔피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채널을 오픈해야겠다라고 마음먹었던 거는요, 다른 유튜버분들 영상 속에 제가 잠깐 잠깐 출연한 적이 있었는데 정말 저에 대해서, 저 최현미에 대해서 궁금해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가까이에서 그냥 정말 프로가 아니라 온전히 저의 영상을, 제 채널의 이름은 패서프로입니다. 패서프로의 뜻은 정말 패서 프로가 됐다 의 의미입니다. 제 채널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또 응원을 해주시고 그리고 저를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 궁금하신 점이나 그런 부분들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SNS로 글을 남겨주시면 그에 답하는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패서 프로로 돌아온 복싱 세계 챔피언 최현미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laughs>